요즘 사건 사고란을 보면 마을버스 교통사고가 종종 눈에 띕니다. 특히 지난 주말 부산에서는 내리막을 달리던 마을버스가 담벼락으로 돌진하면서 승객 스무 명이 부상을 입기도 했죠. 또 지난달에는 마을버스가 아파트로 돌진하는 큰 사고도 있었습니다. 그런데요, 우연이라고 넘겼던 이 사고들에 대해서 마을버스 기사들은 근본적인 문제가 있다, 이렇게 입을 모읍니다. 자, 어떤 얘기일까요? 마을버스를 운전하는 분의 이야기를 먼저 직접 들어보죠. 아, 오늘 인터뷰는 신변 보호를 위해서 익명과 음성 변조로 진행하는 점 여러분 양해 부탁드립니다. 아, 기사님 나와 계십니까?
예, 안녕하세요.
예, 마을버스 운전하신 지는 얼마나 되셨어요?
육 년 정도 됐습니다.
육 년 정도. 마을버스 사고가 많이 날 수밖에 없다, 이런 얘기들을 버스 기사님들이 하신다고요?
예, 많이 나죠. 어, 첫째적으로 마을버스가 사고가 많이 나는 건 운전하는 기사분들이 그 잠깐 거쳤다 가는 그러한 개념이 있어서 초보자분들도 많고요.
예.
그리고 경력을 쌓고 가야 되기 때문에
어디를 가나요? 잠깐 거쳐서 어디를 간다고요?
음, 이제 시내버스로 옮겨가기 위해서 경력을 쌓는 그런 징검다리 역할을 하는 곳이 마을버스입니다.
아, 아, 시내버스 기사가 되려면 마을버스를 꼭 거쳐야 됩니까?
한 열 명 중에 아홉 명 정도는 그 마을버스 경력 이 년 정도가 되어야 시내버스에서 이제 채용을 수월하게 하고 있습니다.
그게 어떻게 보면은 저 자격 조건처럼 됐군요.
여객운수사업법에 동종 관련 경력을 그 요구를 하는 내용이 있습니다.
예. 아예 법으로?
그래서 대형, 대형 트럭이나 이제 그런 여객운수사업 종사자로서 이 년, 일 년 이상 이 년 정도의 어떤 경력이 있어야 채용을 하도록 되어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음. 예.
그렇군요. 그러니까 마을버스에서 그 경력 채운 다음에 시내버스로 올, 옮겨간다.
예.
아니 근데 마을버스에서 계속 경력 쌓고 쭉쭉쭉 일해도 될 텐데 왜 굳이 경력만 쌓고 바로 옮기려고 하시는 거죠?
첫 번째 이유는 아마 임금이 많이 상당히 차이가 나고요.
아.
그다음에 이제 근무 조건, 뭐 여러 가지 등등.
먼저 임금 차이는 얼마나 나나요?
임금 차이는 마을버스 경우 월 한 백사십에서 뭐 많게는 백구십, 이백만 원 정도까지 이렇게 천차만별로 이렇게 받는 걸로 알고 있고요.
예예.
시내버스로 옮기게 되면 뭐 많게는 세 배, 두 배 이상 차이가 납니다.
어.
그렇군요. 지금 근무 환경이 굉장히 열악하다고 하셨어요.
예, 열악합니다. 사실적으로.
어느 정도나 열악합니까?
지금 격일제 근무를 하는 곳과 일일 이교대제 근무를 하는 곳이 있는데요. 먼저 격일제 근무를 하는 곳을 예를 들어서 얘기를 하면 하루에 열여덟 시간 이상 근무를 합니다.
예예.
운전을.
하루에 스물네 시간 중에 열여덟 시간 이상이요?
예, 보통 열여덟 시간은 근무를 합니다.
아, 그게 상식적으로 말이 됩니까? 열여덟 시간 계속 운전을 해요?
저도 상식적으로 이게 말이 안 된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예, 하게 되어지더라고요.
예예.
그
아니, 그러면 그렇게 운전 오래 하시면 언제 쉬고 언제 식사하시고 어, 어떻게 하세요?
쉬는 시간이 딱히 정해져 있는 건 없습니다. 저희들은 이제 한번 갔다 오는 건 한 탕이라고 하는데 출발 지점에서 회차 지점까지 갔다 오는 시간이 육십 분으로 잡으면 시간을 육십삼 분 정도를 줍니다.
예. 예. 예, 예.
그러면 한 시간에 삼 분 정도의 휴게 시간이 있는 거죠, 결론은.
아.
그런데 예를 들어서 어, 신호를 하나 놓쳤다.
<laughs>
예.
저 시간 신호를 받고 넘어가야 되는데 넘어가지 못했을 때 보통 이 분 삼십 초 정도 되거든요.
예, 예. 하나 신호를 기다리는 시간이, 대기 시간이, 예, 예.
예, 예, 예. 예, 교차로 같은 거.
그렇죠.
그러면 쉬는 시간이 없이 그냥 다시 돌아오게 되는 거죠.
그리고 돌아와서 또 바로 뛰어야 돼요. 그 다음 타임을.
그렇죠. 그러면 돌아오는 시간도 예를 들어서 육십삼 분을 줬다. 근데 똑같은 경우다.
예.
그럼 또 못 쉬고 다시 나가야 되는 겁니다. 두 시간 동안.
세상에. 아니, 그러면 점심 식사 시간이라도 보장을 받을 수는 있는 건가요?
아, <laughs> 제가
왜 웃으세요?
최고로, 예, 그 식사 시간이 고민인데요. 점심 식사 시간이 있는 곳도 있고 없는 곳도 있습니다.
아, 점심시간조차 없는 경우도 있어요?
이해를,
예, 이해를 못 하실 거예요. 차에서 기점이라고 그러는데요. 뭐 이렇게 돌아오는 구간이나 거기는 손님이 없을 거잖아요.
예.
다 내리시니까.
그렇죠.
그 차를 옆으로 대놓고 도시락이나 아니면 이제 뭐, 뭐 김밥 같은 걸 사다가 이렇게 먹고 그렇게 하시더라고요.
음.
마을버스엔 도대체, 도대체 그 소속된 운전사분이 몇 분이나 계시길래 이렇게 열악합니까?
그 마을버스가 업체가 상당히 이제 소규모이고요.
예.
뭐 적게는 한 대, 그러니까 한 대로 격일제 근무를 한다면 두 명 정도의 기사가 있고, 뭐 많게는 뭐 삼사십 명 정도씩 이렇게 있습니다.
그러니까 버스 한 대로 기사 두 명을 채용해서 격일제로 열여덟 시간씩 돌린다, 이렇게 되는 거군요.
예, 맞습니다.
굉장히 열악한데 그 근무 환경 한 가지가 문제고 또 어려운 점이 있다면요?
또 사고가 나면 기사들이 그 사고에 대한 부담을 책임을 져서 해결을 해야 되는 문제가 또 있습니다.
예. 아니, 버스들이 다 보험이 가입이 돼 있을 텐데 그걸 왜 운전기사가 책임을 지죠?
아, 그러게요. 저도 왜 그래야 되는지 참 답답한데요.
어.
그 시내버스로 가기 위해서는 시내버스, 이제 제가 시내버스 사장이라면 그 인사 담당자라면 사고가 안 났던 기사를 채용을 하고 싶을 것이고요.
아.
그렇게 되면 마을버스에서 운전을 할 때 그 사고가 나게 되면 자부담을 하게 되면 그냥 예, 기록이 안 남지 않습니까?
예. 기록이 남으면 그 다음 시내버스로 옮길 때 이게 문제가 되니까.
그렇죠.
그거는 이제 기사가 알아서 그렇게 한다라고 보실 수가 있는데 회사에서 그걸 다 그렇게 하기를 바라고 있고 그 보험
예. 관행이 됐군요, 그게 그러니까.
예, 그렇죠. 그러니까 이렇게 얘기합니다. 회사에서는. 그 자부담 할래, 보험 처리하고 나갈래. 분명 겨자먹기식으로 제가 자부담 하겠습니다. 이렇게 처리를 하는 겁니다.
예. 예, 지금 말씀을 쭉 종합을 해보면 그러니까, 아, 경력을 오래 가진 분들이 많이 남아있질 않고, 왜냐하면 바로 징검다리 삼아서 이직을 해버리니까. 게다가 근무 환경은 상당히 열악하고 근무 시간이라든지 조건이라든지 이런 상황 속에서 사고는 계속될 수밖에 없다. 이런 말씀이시네요.
맞습니다.
예.
참 이거 어떻게 하나요? 사실은 마을버스 기사님들만의 문제가 아니라 그 마을버스를 이용하는 국민들의 문제가 되는 거거든요.
마을버스 같은 경우에는 솔직히 승용차만 몰았던 분이 운전 연습하는 곳이에요. 그래서 경력을 쌓아서 시내버스로 가기 위한.
운전 연습하는 곳이다.
그래서
큰 버스 한번 운전해보러 오는, 연습하러 오는 곳이다. 그런 얘기들도 있어요. 현장에서는.
얘기가 있는 게 아니고 사실이 그러니까요. 제가 그것을 수차에 보고 봐왔기 때문에 너무 그 시민들한테 이제 이용하시는 분들한테 죄송스럽더라고요.
예, 예.
어떨 때는. 예.
알겠습니다. 지금 이제 말씀하시면서도 어떤 그 자괴감 같은 게 막 느껴집니다. 예, 힘들어하시는 모습들이 느껴지는데, 아, 저희가 어떻게 해야 이 상황을 개선할 수 있는지 뒤에 전문가도 한번 연결을 해볼게요. 같이 한번 듣고 고민해보시지요. 오늘 고맙습니다.
음.
예. 아, 마을버스 운전을 육 년간 한 분이세요. 익명으로 먼저 연결을 해봤습니다. 이어서 전문가 연결해보겠습니다. 한국교통연구원 종합교통본부 강상욱 연구위원 연결을 해보죠. 아, 강 연구위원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앞에서 바, 마을버스 운전하는 분의 이야기를 저희가 직접 들었는데 워낙 열악한 환경에서 운전을 하기 때문에 이런 크고 작은 사고들이 빈번하게 발생하는 거다.
네.
이렇게 분석을 하시더라고요.
네.
동의하십니까?
예, 맞습니다. 음. 마을버스는 이용자 입장에서 보면은 뭐 광역버스, 일반버스 똑같은데 일반 버스는 정부가 엄격히 관리하고 또 그 부분에 대해서 지원을 하고 하는데 마을버스는 등록제로 되어 있어요.
그렇죠. 어허. 그냥 등록만 하면 누구든지 운영할 수 있는 업체인가요?
그래서 일, 그럼요. 일정 자격 요건을 갖추면은 자유롭게 허용할 수 있는 업종으로 되다 보니까 열악한 환경, 뭐 차량, 시설 이런 부분이 사실상 방치되고 있는 겁니다.
아, 예, 예. 음, 그 일정한 조건이라는 것, 자격 조건이라는 것이 그디, 그다지 엄격하지 않은 모양이에요.
예, 이 취지가 수요가 과소하거나 주택가에서 역이라든가 산발적으로 이렇게 일어나는 곳에 대해서 굳이 정부가 지원하고 어렵게 버스 노선을 새로 만들지 않다 하더라도 어, 신규 진입을 자유롭게 허용을 하면은 음.
예. 예.
그때그때 일어나는 뭐 소규모의 이런 시민 민원이나 교통 편의가 개선되지 않을까 하는 이런 취지에서 이제 처음 시작됐는데 에, 운전자 급여라든가 차량 상태라든가 이런 부분에서는 아주 현격한 차이가 나고 있는 거죠.
음. 그러면 이 문제 해결하려면 뭐부터 어떻게 손을 대야 될까요?
어떤 일시적인 안전관리, 규제, 감독 이런 부분으로는 해결되기 어렵고요.
어.
최근에 서울이나 대도시에 준공영제하면서 일시적으로 안전이 많이 개선되지 않았습니까?
준공영제.
예, 일반 버스 체제로 통합 관리를 해서 일반 버스 수준에 걸맞는 서비스, 차량, 근로 환경 이거를 기본적으로 만들고 시민과 자치단체가 서로 감시하고 같이 나가야만 최근과 같은 안전 문제가 근본적으로 해결될 수 있다고 보여집니다.
음. 예. 예. 그러니까 허가제로 전환하는 대신 재정 지원도 해줘야 된다 이런 말씀이신데 그렇게 재정 지원할 정도 우리가 여유는 되나요?
예, 예, 예.
아, 그건 판단이 문제거든요. 우리가 준공영제를 하지 않는다고 해서 버스가 하루아침에 중단된 건 아니지만은 우리가 하루에 몇 천만 시민이 이용하는 기본 서비스에 대해서는 일정한 수준의 어떤 적자나 뭐에 관계없이 차량 조건, 근로 환경을 만들어야 된다.
예, 예. 음.
사회적 공감대가 있었, 있었던 거죠.
그렇게 보세요. 그러니까 이미 대중, 대중들은 이제 이 마을버스도 대중교통, 시내버스와 다를 바 없는 것으로 인식하고 있는 상황인데 이렇게 방치해둘 수는 없다는 말씀이시군요.
네. 예, 예.
여기까지 말씀 듣도록 하지요. 고맙습니다.
네.
예, 마을버스 문제 생각해봤습니다. 한국교통연구원 종합교통본부 강상욱 연구위원까지 만났습니다.